상품의 순위는 구매 건수와 리뷰, 평점, 가격 등을 다양하게 종합하여 정리하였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상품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댓글에 상품과 리뷰 등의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1위 랑스 20 접이식 미니벨로 자전거 20인치 바구니 자전거 18만 5천. 너무 이쁜 랑스 20 자전거, 우드톤의 바구니와 베이지 네이비 브라운 세 가지 컬러감으로 깔끔한 디자인에 멋스럽게 자전거를 타기 좋은 제품입니다. 가장 작게 접히는 제품 중 하나이고 바구니까지 함께 접어버릴 수 있는 제품이니 활용도 만점인 제품입니다. 2위 닥터바이크 미니벨로 자전거 F-20 ROCKET 107,510원. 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한 제품 닥터바이크의 로켓입니다. 이 자전거는 미니벨로에서 보기 힘든 디스크 브레이크로 오토바이만큼의 제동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 안정성이 가장 좋은 제품이죠. 거기에 10만원대 제품이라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3위 삼천리 자전거 KARA 민트 미니벨로 20인치 접이식 바구니 17만 9천원. 삼천리 자전거 중 대표 미니벨로로 불리는 카라입니다. 바구니가 달려 활용도가 높으며 마치 유럽에 온 듯한 멋스러운 디자인과 접었을 경우에 콤팩트하게 정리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터넷 주문한 제품들은 직접 조립해야 하는 게 대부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퀴가 다른 제품보다 큰 편이라 주행도 잘 되는 편입니다. 4위 옐로우콘 20형 7단 접이식 오즈 14만 9천원. 품절 대란을 겪는 중인 가성비 좋은 미니벨로 옐로우콘 오즈입니다. 이 자전거는 조립을 해야 하는 자전거이지만 가격 대비 높은 퀄리티에 좋고 시장 갈 때나 동네 마실 등 운동 삼아 한 번씩 타기 가장 좋은 자전거 중 하나입니다. 미니벨로는 원래 주행용 자전거가 아니라 오르막길 등에서 힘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5위 삼천리 자전거 접이식 자전거 미니벨로 로시난테 18만 5천. 삼천리 자전거 로진한테가 5위를 차지했습니다. 직접 조립해야 하는 제품이지만 여자 혼자 도 조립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베이지와 네이비 컬러감으로 고급스러움과 어디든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의 자전거입니다. 핸들 높이 조정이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